게이지 백 퍼센트입니다. 네, 게이지 백 퍼센트입니다. 오늘 심연무. 아, 아 근데 무기 먹어도 작을, 아, 작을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시험무. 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아, 왜 자꾸, 아, 왜 자꾸 사람들이 다 술린다지? <laughs> 여러분들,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? 이게 보입니까? 아, 이거를 쓸 날이 올 줄이야. 거의 이거 김치 묵은 것보다 훨씬 얼마나 묵혔냐 이거. 갑시다 여러분들. 데스블로우 심연무기 가져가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 하하하하하, 칠 강이네. 자, 십이 강부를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공 만 오천, 만 오천. 십이 강부를 바르고. 야, 이거 물공 잡기 안 돼 있는데 삼만 사천이면은 와, 미쳤다, 미쳤어. 아, 십이 심연. 자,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. 물공 세 줄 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. 자, 갑시다 여러분들. 왜 자꾸 레아를 좋아해 사람들이? 아, 나 고통받고 싶지 않아 레아로. 뭔 마공 세 줄이야. 아, 하이브리드? 아, 하이브리드 왜 이렇게 자꾸 뜨는데. 그만큼 세 줄이 진짜 잘 안 뜨거든요? 야, 두 줄이라도 보여줘. 좀 호강 좀 하게. 아, 이러면 절대 안 써요. 와, 벌써 이백 장째 사용했는데 딱 두 줄. 딱 한 번 봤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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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이거 보여주지 마. 제발, 제발 꺼져. 제발 <laughs> 이거 보여주지 마. 아, 저, 저거 보여주지 마, 제발. 아, <laughs> 진짜. 아, 물론 아직 삼백 장밖에 안 쓰긴 했지만은, 아, 근데 그래도 결과가 좀 과정이 좀 너무하네요. 야, 족같은, 아, 물공 세 줄 나올 때 됐잖아. 야, 십이 강에 어울리는 건 물공 세 줄밖에 없단 말이야. 내 미래가 보였어. 떴어. 괜찮아. 세 번째 줄은 어제 크리 극대 안 나와서 어차피 버리려고 했어. 괜찮아. 괜찮아. 아, 점프 속도라서 어차피 버리려고 했어. 이건 또 뭔데? 아! 아, 야, 이씨.
아, 이건 너무, 아, 야, 이거 너무, 너무 작잖아, 이거는. 아, 뭐 이따구로 나와. 버려. 마음에 안 들어. 야, 십이 심연이야. 십이 심연이면 저 정도는, 야, 너무 작아. 버려, 버려. 아, 아닌가? 멈췄어야 되나? 멈췄어야 되나? <laughs> 이제부터 두 줄 나오면 킵할게요. 아니야! 나를 마, 만족하지를 아, 못해. 저거는 나를 만족하지를 못해. 예, 좀 있으면 잘 보세요. 이 정도는 돼야지 라는 소리가 딱 나올 겁니다. 잘 보세요. 아, 왜 부금 왜 있다고인데 갑자기. 이 정도는 돼야지 딱 나올 거예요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아까 그거라도 쭉 떠주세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<laughs> 그, 아, 그거 돌려주세요. <laughs> 아, 씨발! 아, 미안해요. 진짜, 진짜 미안해요. 와! 레전드! 시공줌서 천장 썼는데 하나도 안 떴네요. 아, 아, 진짜 제 마음속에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, 이거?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? 마음에 안 들면, 아, 야, 이거는 써도 되잖아. 이 정도는 써도 되지. 아, 근데, 아니, 근데, 야, 가운데 타임이 있는데? 야, 근데 이거 유호흡이 아니잖아. 이 유호흡이잖아. 그럼 이거 쓸모, 아니, 뭔 개소리니까 데스블로우, 씨. 병신아, 그냥 써. <laughs> 남은 게 뭐지? 혼백물을 얘네 마력작을 얘한테 줘야 되잖아. 각인작부터 합시다. 어? 컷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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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 이십칠 퍼센트. 어, 감사해요. 불공, 크뎀.
물공. 아, 사 퍼네? 너무 낮은데? 아, 아, 좀 뭔가 아쉬운데? 사 퍼? 나 크댐 좀 돌리자. 어, 사 퍼 게이 같아요. 그럼 네가 돈을 주던.
세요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다섯 개 짱! 그리 하나. 오! 뭐야? 하여튼 극대화를 한, 하나 더 뽑아야 된다는 거잖아. 오, 뭐야? 씨발, 왜, 왜 잘, 잘 되지? 크리 하나 띄우는 거지, 여기다가. 크리 십이 퍼센트, 어, 떴다. 그럼 되겠다. 야, 관록사 박자.
시공에 도전하려는 모험가인가?
엄매! 씨발. <laughs> 다행히 빛나는 애 아니어서 다행이다.
언제든지 도전하라고.
어, 떴다. 자, 마공 뜨지 말고. 자, 물공 뜹시다. 오, 좋아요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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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. 와, 마공 레벨. 진짜 너무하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개같은, 개같은 게임아. 물공 랩 좀 떠라. 그래. 어, 나이스. 야, 이렇게, 야, 마력자 저거 세 개만 했는데도 물공이 더 높네, 얘는? 이거랑 이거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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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예, 혼백물은 갔습니다. 자, 십여물 끼면은, 와! 와, 구만 구천팔백십팔. 아, 해방하면 십만 넘어가요? 뭐야, 나 투력 왜 이래? <laughs> 저 암기 분장도 아직 없어요, 아직. 아까 이억 구천만 떴거든요, 데미지가. 허, 야, 일억. 야, 일억 더 들어가네? 와, 확실히 세네요. 아직 해방도 안 했는데 개세네요. 와우, 삼십만?
육참, 아, 육참. 꼈, 네, 꼈어요, 꼈어요, 꼈어요. 와. 하여튼 십이 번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님들아. 어, 이거 팔아야겠다.